자, 18번 가볼게. 자, 그림과 같이 두 지수함수 y가 2의 x와 y는 2의 x-a 플러스 b의 그래프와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하겠습니다. 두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을 때 C의 좌표값이 지금처럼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림을 그렸으니까 생각하기 편하겠죠? 얘가 이렇게 나갔고 y는 2의 x고 얘가 이렇게 나가서 y는 2의 x-a 플러스 b, 그리고 여기를 a라고 잡고 여기를 b라고 잡겠다. 여기까지 괜찮죠? 그리고 요 점을 c라고 부르고 c의 좌표값을 로그 2의 7분의 31, 7분의 31이라고 되었습니다. 이때 삼각형 ABC의 넓이가 넓이 힌트가 2분의 3 로그 2의 7분의 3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제 AB의 합을 구하겠습니다. 라고 되었어. 그럼 A라는 좌표값은 0,1은 생각보다 쉽게 잡히죠. 네. 그럼 B라는 좌표값은 여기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되겠죠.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면은 B라는 좌표값이 0, 좀 크게 써야 되겠다. 0, 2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라고 잡을 수 있겠어? 그러면 2분의 1의 A승 플러스 B 라고 놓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힌트가 얘밖에 없으니까 얘를 써야 되겠죠. 첫 번째 힌트 넓이 힌트니까. 넓이가 2분의 3 로그 2의 7분의 31이야. 2분의 1 곱하기 밑변 개념 b 빼기 a겠죠. 그래서 2분의 1의 a승 플러스 b 마이너스 1 높이 개념이 c의 x좌표 값이겠죠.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로그 2의 7분의 31이라고 쓰면 되겠네. 그치? 그러면은 요렇게랑 요렇게는 합의가 됐으니까 이 부분이 얘를 만족시키면 되겠죠. 즉 가로 안에 있는 2분의 1 a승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3을 채우면 되겠네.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괜찮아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힌트가 2분의 1의 a승 플러스 b는 4 <clears throat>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C라는 점이 첫 번째 함수와 두 번째 함수를 다 만족하고 있겠죠. 괜찮습니까? 그러면은 저 C라는 점을 첫 번째 함수에 집어넣으면 정확하게 이 값이 나오죠. 그러면은 C라는 좌표값을 두 번째 함수에 집어넣어도 이 좌표값이 그대로 나와야 되겠지 라고 말할 수 있겠어? 그러면은 7분의 31은 2의 x 빼기 a죠. 그러니까 로그 2의 7분의 31 빼기 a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겠네. 괜찮습니까? 자, 그러면 2의 빼기 a승이죠. 그러면 2의 로그 2의 7분의 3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써져 있다고 봐도 되겠습니까? 괜찮지? 그럼 얘는 7분의 31이 7분의 31 이렇게 써 있는 거지. 그러면은 여기서 2분의 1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들어 플러스 b인데 요게 요렇게 넘길게. 그러면 b는 7분의 31로 묶이면 1 마이너스 2분의 1의 a승이라고 써줄 수 있겠네. 괜찮아? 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정리해서 들어갈 수 있겠네. 괜찮습니까? 네, 그래서 b는 7분의 31 가로 열고 1-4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해서 b에 대한 몇 차식이 나오냐? B에 대한 2차식이 등장을 하겠네. 뭐 계산,
이거 영어처럼 안 나오던데 저는.
아, 이게 안 나와?
진짜 한 5번 했어요. 이 똑같은 거.
아, 그래요? 그럼 해볼게. 네, 이 가로가 마이너스 3 더하기 b죠? 그래요. 그러면은 b는 7분의 마이너스 93 더하기 7분의 31b라고 쓸 수 있겠네. 그러면 7분의 93이 b 가로 열고 7분의 20 몇이야? 24?
네.
맞죠? 24죠?
네.
네. 그러면 b는 7분의 93, 24분의 7 라고 쓸 수 있겠네. 3으로 약분되네. 8분의 31.
31.
더 약분 안 되니까 b는 8분의 31이네.
어,
그럼 여기서 b가 8분의 31이면 a 값을 구하는데 어렵지 않겠네. 어차피 8분의니까.
쟤 왜 저래? 자, 그럼 A 가볼게. 4 마이너스 8분의 31이니까 8, 4, 32. 뭐야, A는 엄청 쉽네. A는 얼마? 3이죠?
네.
네. 그래서 A, B. 그러면은 뭐 계산이 조금 나오긴 하지만 힌트가 워낙 쉽게 나왔어. 넓이식 하나, 그 다음에 교점 하나 이렇게 나와가지고 18번은 약간 계산 느낌으로 나오는 문제.
그래도 아, 아니.
칠판 바꿨어.
똑같은데요?
야, 전에 쓰는 거 35만 원짜리고 이건 60만 원짜리야. 뭐가 똑같아.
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
이게 네덜란드산 세라믹 코팅이 된,
쓸 때는 좀 다른 게 느껴져요.
아니요, 똑같아요. 전에 게 더 좋아, 쓸 땐. 근데 먼지 많이 안 날려.
아,
매끈매끈해졌네.
내 폐가 썩어 들어가 그래서. 자, 20번 가볼게.
저희 그때 그대로예요.
자, 0부터 4까지 봤을 때 2의 x를 따라가거나 2의 마이너스 x 빼기 4를 따라가는데, 자, 이 정도까지는 알아들을 수 있었죠.
네네.
그러면 0부터 4까지 그려보자. 0부터 4까지 그려볼게.
아, 저게 저 말이구나. 아, 이게 깨달았다.
자, 0부터 2까지는 얘를 따라가래. 이렇게 가겠죠.
네.
여기 1이겠고 여기가 얼마겠어? 4겠죠. 그래요? 2부터 4까지는 얘를 따라가래. 얘 그릴 수 있어요?
네.
그릴 수 있죠. 얘는 2분의 1 x 빼기 4라고 생각하면 되잖아. 네 칸 옮겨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. 여기가 얼마예요? 4야. 니은 힌트를 봐봐. 이게 무슨 뜻이야?
여기.
주기가 4란 소리야. 얘가 반복적으로 찍힌다는 소리겠지.
네.
그래요?
네네네.
그 다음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? 요렇게 그려지고 8 써 있겠죠.
네.
여긴 얼마 써 있겠어? 6 써 있겠죠. 그 다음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 얼마 써 있어? 12가 써 있을 거고 가운데는 얼마 써 있겠어? 10 써 있을 것 같아. 됐습니까? 요 엔딩이 4야. 그치 준영아?
아, 이제 알겠네.
자, 질문. 0부터 20까지 F는 3을 찾으래. F는 3. 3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쯤 있다고 생각하고 그는 거죠.
네.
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첫 번째 세트에서 얼마야?
4.
1번 근과 2번 근의 평균이 2니까 합은 얼마야? 4.
3번 근과 4번 근의 평균이 6이니까 합은 얼마야? 12. 괜찮습니까? 그럼 이게 총 몇 세트예요?
5개.
5세트라고 확인할 수 있겠어? 4개씩 20을 끄는 거니까 5세트. 1번 세트에 4, 2번 세트에 12, 3번 세트 20, 4번 세트 28, 5번 세트 36 이라고 카운팅을 하는 거야. 1번, 2번을 각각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. 그치? 이거 얘랑 얘를 정확히는 모르지만 평균이 얼마야? 2분의 파이. 요 삼각함수에서 똑같은 얘기 똑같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알겠죠? 얘는 지수로 나왔는데 똑같은 얘기를 삼각함수로 낼 수도 있습니다. 알겠죠? 네. 어쨌든 이 얘기를 알아서 잘 그리면 되는 거야. 얘들아, 칠판 좋다고 해줘.
칠판 좋아요.